답 나오죠. 뭐 T 안 읽어도 되지 않습니까? 그죠? 1번 강조하는 가치. 선호된 활동에 대한 가치를 강조하는 정보. 가치를 강조하지는 않죠. 그것이 얼마나 해로운지를 강조하는 정보죠. 두 번째, make 현재 활동을 어떻습니까? 매력적이지 않게 만드는 정보. 그렇겠죠. 현재 활동을 어떻습니까? 조금 매력적이지 말 어렵게 썼어요. 그렇죠? 아, 이거는 답을 잘 만든 겁니다. 현재 어떻습니까? 하는 활동들을 어떻게 만드는 어떻습니까? 해롭게 만드는, 현재 활동들을 위험하게 만드는 정보, 현재 활동을 어떻습니까? 안 좋게 만드는 정보. 이렇게 나왔으면 좀 답쓰기 훨씬 편했는데 매력적이지 않게 만드는 정보. 이렇게 말하니까 매력이라는 느낌이 딱 오지 않습니까? less는 덜 매력적인 뭐 이러니까 less는 항상 마이너스라고 했잖아. 매력적이지 않게 만드는 정보란 말이야. 이게 나 하고 싶은데 이걸 못하게 만드는 정보를 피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해되십니까? 답 몇 번? 2번. 자, 그럼 딴 거 있나 보자고요. 더 좋은 게 있는지. 답 2번 같긴 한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나 찾아보자. 세 번째는 cut. 연결, attachment. 과거의 활동과 연결을 끊어버리는 정보. 이건 허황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정신분열이고요. 뭐 하는 정보입니까? 뭐 할 수 있게 그들로 하여금 즐기는 훨씬 더 많은 활동을 즐기하는 정보는 끊지 않겠죠. 이건 이어가겠죠. 이런 정보들은 어떻습니까? 피하지 않죠. 오케이. 네 번째. 잠재적으로 어떻습니까? 남들에게 알려질 정보. 이게 무슨 짓이야? 그렇죠? 아마도 틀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less attractive에서 less attractive를 쓰니까 조금 주춤하게 되는 거죠. 그죠? 덜 매력적이다. 차라리 더 훨씬 위험하게 지금 하는 행동을 훨씬 위험하게 만드는 정보를 피하는 거죠. 훨씬 해롭게 만드는 정보를 피하는 거죠. 훨씬 어떻습니까? 속상하게 만드는 정보를 피하지 않겠습니까? 이 말에 대해서 뭘 쓴 겁니까? 이렇게 바꿔 쓴 겁니다. 됐죠? 이렇게. 아, 그래서 아주 쉽지 않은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쉬운 문제는 아니라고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렇죠? 오케이. 근데 굉장히 마음속에서 그렇죠? 어때? 맘먹고 출제한 문제거든요. 그렇죠? 예, 틀려보라고 골탕 먹으라고 출제한 문제입니다. 실제로. 제가 보니까 빈칸 문제는 다들 그래요. 그렇죠? 아주 그냥 31, 32, 33, 34가 호락호락한 게 없어요. 33, 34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또 보시면 알겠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33도 그래요. 그렇죠? 얘도 어땠어요? 그렇죠? 얘는 수능 특강에 이건 저도 어떤 지문인지 압니다. 그렇죠? 간접 그렇죠. 연계. 간접 연계인데 수업을 잘 들은 학생들은 거의 직접 연계 느낌이 들어요. 왜 이 지문 봤거든요. 이거 어디 있습니까? 빈칸 밑줄 보시면 가보세요.
여기 있잖아요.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네.
오늘 이 문제 끝나면 가나요?
아, 시험이 있어서요. 자, 봅시다. 이렇게 해서 여기 있고요.
가야 되는데.
당연히 나도 가야 돼요. 저 가정이 있는 사람이.
저 약속이 있어요.
아, 네. 관심 없고요. 그렇죠? 좌우지간. 네. 당신 약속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 네. 두 번 그런 이야기 안 들었습니다, 우리가. 자, 봅시다. 오케이. 마지막에 있지 않습니까? 보세요, 저. 끝나 일찍 갈 수 있어요. 10시 전에 끝나요. 57분까지 해야 되거든요,
10시까지 가야 되는데.
어? 아, 그럼 뭐 저랑은 관계 없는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오케이. 밑줄 여기 있지 않습니까? 밑줄 여기 있고 마지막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항상 어떻어요? 하잖아요. 자, 두 가지 요소를 생각하십시오. 그것만 이 문제 풀 때 두 가지 요소. 이 문제 풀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이 문제 풀고 나면 어떻습니까? 시험을 못 봐요. 그래서 밑줄이 나오고 하나가 더 나와요. 이 뒷내용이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안 중요할 때 본 적이 있긴 있어요. 10번에 한 번 걸로. 근데 대부분 다 이 뒷내용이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로직이 돼서 논리적 근거가 되기도 하고, 우리 시험 문제는 그랬었어요. 실제로 논리적 근거가 됐습니다. 우리는 결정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무엇을 사자가 먹을지를 우리는 결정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틀림없이 어때 규정할 수, 어디서 먹을지를 규정할 수 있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겁니다. 우리 본문의 내용이 그건 그렇죠. 자연에 대한 어떻습니까? 그렇죠? 우리 소위 말해서 균형. 자연에 대한 어떻습니까? 그렇죠? 밸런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자연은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충분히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가 다 답이거든요. 그렇죠? 그거에 대한 근거, 논리적 근거가 뒤에 있잖아요. 그래서 로직이 이렇게 뒤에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경우 종종 있어요. 그거 하나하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이 빈칸 문장과 그 다음 문장이 하나로 묶여서 이 글이 결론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로직이 되는 케이스가 있고, 두 번째는 이 문장, 빈칸 문장, 빈칸이 있는 문장과 이 문장을 합쳐서 전체적인 결론이 된단 말이에요. 이걸 염두에 두시라고. 뭐가 나온다는 보장은 제가 할 수는 없어요. 전 점쟁이가 아니니까 이번 시험에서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별로 마음에 들어하진 않습니다. 이런 건 왜? 가능성이 두 가지니까. 여러분도 두 가지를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죠. 이렇게 보통은 어떻습니까? 밑줄이 제일 마지막에 있거나 차라리 중간에 있지 어중뛰지 않습니까? 이 문장이 있고 하나 더 있잖아요.
하나 더 있으면 이것과 이것을 합쳐서 이거를 전체의 결론이 되든지 아니면 마지막 부분에서 결정적인 로직을 제공해서 빈칸을 쓰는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되나요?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지금 이제 문제풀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왜냐면 이걸 1학년 때 말해봤자 별 의미가 없어요. 1학년 때 문제는 이렇게 안 풀어도 답 나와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시험 보게 되는, 그렇습니까? 그렇죠? 이거 끝나고 나서 시험 보실 텐데 <laughs> 시험 보게 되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2학년 11월까지 문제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안 풀어도 답 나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어휘력 좀 되고 방학 때 공부 열심히 했으면 모의고사 점수는 그냥 1등급 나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하시라는 대로 다이어리 쓰면서 하시면 그냥 1등급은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건 2학년 때 1등급 나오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학년 때 1등급 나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결국은 어떻습니까? 이런 시험 문제 나오면 그냥 다 말리는데 실망감이 더 커요. 솔직히 말해서 2학년 내내 1등급 나왔는데 어떻습니까? 갑자기 3 뜨지 않습니까? 실망감이 엄청 크죠. 2도 아니고 3이 떠요. 그런 애 많거든요. 실제로 올해 그런 애 많았어요. 계속 1, 1, 1, 1 하다 어떻습니까? 6평에서 3 뜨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그렇죠? 뭐 과외해야 되나 뭐 해야 되나 별짓 다 한다면 저한테도 연락 많이 왔어요. 그렇죠? 다 끊었지만. 왜냐면 너무 너무 당황스러운 거거든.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가 그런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이 체크하실 때 어떻습니까? 이거 체크하시라고 이렇게 해서 빈칸 나오고 뒤에 나왔을 때 이런 것들 나와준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로직을 체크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로직인데 반드시 로직인 것은 아닙니다. 결론을 잡아서 문제를 푸는 연습을 꼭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무슨 말 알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꺼주시고.